개정영어 지학사 민창규 4과 본문입니다. Yuri's Homestay Experience in Beijing의 본문 여섯 번째 강의를 하겠습니다. 자, Leaving China 뭐 하면서? 이제 중국을 leaving 뭐 하면서? 떠나면서. 됐지? 중국을 떠나며. 자, in China 중국에서 I was able to, be able to는 뭐하고 바꿔도 돼요? 과거니까 could하고 바꿔도 되죠, 그죠? 할 수 있었다. learn 배울 수 있었대요. A lot 뭐에 대해서? Chinese culture 중국 문화에 대해서 많은 것을. 그 다음에 또 중국 문화와 history 역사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. 어려운 거 없죠, 그죠? 자, I was impressed, impressed, impressed 뭐야? 감명을 준 게 아니라 impressed 감명을 받은 이런 뜻이죠, 그죠? 자, 감명 깊은, 감명을 받은 이런 뜻이죠. 자, 뭐 했을 때? When I visited, 자, 내가 방문했을 때. Great Wall은 만리장성. 됐지, 그지? 자, Summer Palace는 알 필요 없어. 이거 뭐 이화원이라고 하는데 알겠지, 그지? 그 다음에 Forbidden City는 옆에 뭐래요? 세 번째 거. 자금성. 됐지, 그지? 어, 됐지? 근데 굳이 해석 뜻을 한글 뜻을 알 필요 있어, 없어? 없어. 알겠지, 그지? 이게 뭐냐고 나오진 않아. 알겠지, 그지? 그러니까. 자, 중에서 all thing I did. 자, 여기는 thing 나오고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죠, 그죠? 그치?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어. 그래서 I did가 thing을 꾸며줍니다. 내가 했던 모든 것 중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, 그죠? 그치? 내가 했던 모든 것 중에서 자, 그지? 뭐 밖에서 한 게 아니라 뭐가? 홈스테이가, 됐지? 그 하숙이 홈스테이가 gave me 나에게. 자, 이건 사형식이래, 그지? 자, me가 간접 목적어, 그죠? best chance가 직접 목적어. 그러니까 나에게 최고의 기회를. 그 다음에 to experience가 앞에는 chance를 꾸며주죠, 그죠? 기회긴 기회인데, 자, experience 뭐 할? 경험할. 뭐를? real 진짜 중국 문화를 경험할 기회를, 최고의 기회를 제공해 주었습니다. 어려운 거 없죠, 그죠? 어려운 거 없어요. 그치? 뭐야, 끝이야? <laughs> 이렇게 허무해. <laughs> 자, I will never forget. 절대로 잊지 않을 거야. Memories 뭐야? 추억들이지, 그지? 기억들, 추억들. 뭐 추억들, 기억들을. 그지? 뭐로부터? 중국에서의 내가 나의 stay 동안, 내가 머물렀던 동안, 그지? 그런 추억들을, 기억들을 절대 잊지 못할 거야. 됐지? 어려운 거 없죠, 그죠? 자, 여기까지 개정영어 지학민창규 4과 본문 여섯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